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. 금일장 코스피는 기관 외인 매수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. 오늘장 역시 반도체 그리고 AI, 한동훈 테마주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. 지수는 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좋은 모습으로 갈 수가 있는데, 그렇다고 본격적인 하락장으로 가는 건 아니죠. 잠깐 쉬었다가 잠깐 쉬어가는 정도일 것 같은데, 근데 빠져도 좀 더 올라갔다가 빠질 것 같은데 글쎄요. 우리나라장은 미국장 보면서 대응하는 수밖에 없죠. 시장은 항상 변수가 있으니 조심하면서 대응하는 게 나쁠 건 없죠. 그럼 내일장 종목 보기 전에 지난 방송 추천주 한번 보겠습니다. 어제도 곡곡 집어서 말했는데 화인써키트, 그 전날에도 곡곡 찍은 거 다 급등이 나와주었고, 어제 방송 고도 화인써키트도 급등이 나와주었죠. 15%까지 올라줬고, 태성도 거의 상한가 찍고 내려왔고 급등이 나와주었고, 워트 장중에 27%까지 갔었고, 그 다음에 SB 인베스트, 그리고 초전도체, 파워로직스만 보자고 했는데 뭐 이것도 장중 15%까지 갔었고, 파워로직스 요즘 갈 자리가 많습니다. 계속 주셔야 됩니다. 뭐 다 급등 나와주었죠. 로봇츠는 뭐 쉬어가는 갈뿐, 로봇츠는 좀 쉬었는데 어제 오늘 쉬어갈 뿐 뭐 조만간 가리라 봅니다. 뭐 AI는 뭐 브리지텍 급등이 나와주었고, 뭐 줌인터넷 또 급등 나와주었고, 우리바이오 잘 가고 있네요. 브리지텍, 뭐 줌인터넷 오늘 20% 이상 올라갔었고, 볼까요? 줌인터넷 급등이 나왔고, 우리 바이오도 모양 이쁘죠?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, 14일 말한 뭐 삼화전자, 상신전자, 유니온 머티리얼 다 급등이 나와주었죠. 배터리 이슈가 오늘 좀 있어져가지고, 물론 뭐 안 가는 종목도 있죠. 추천 종목 다 갈 수는 없죠. 아무튼 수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내일장은 라온텍, AR, VR, XR용 스마트 안경, 차량용 HUD, 빔 프로젝트 등에 사용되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및 컨트롤러, SoC 반도체 설계 전문업체, 반도체 디스플레이 쪽이죠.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급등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. 이 전고점 무조건 뛰어넘는 급등이 나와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씨에스 재택이죠. 뭐 장대 양봉 이후 자리 지키면서 5일선 지키면서 지금 거래량 줄고 있죠. 좀 월 주봉 월봉도 바닥이고 이것도 급등 한번 노려볼 만하고, 뭐 지니틱스는 삼성 갤럭시 링 관련주죠. 결제주도 되고 지금 이슈도 있고 <clears throat> 이 정도 바닥이죠. 바닥에서 튀어 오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매집도 좀 된 것 같고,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종목은 와이랩입니다. 웹툰이죠. 웹툰이고 계속 옆으로 횡보했죠. 상장 이후 요즘 웹툰주도 뭐 핫하죠. 이 종목도 아직 갈 자리가 좀 있어 많아 보입니다. 옆으로 오래 긴 만큼 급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잘 주셔야 될 것 같고, 이 종목들 볼 때 관련주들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죠. 뭐 웹툰 관련주, 뭐 DNC 미디어, 뭐 미스터 블루, 대원미디어 뭐 등등, 뭐 핑거스토리 같이 볼 종목들 장중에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모든 종목이 그렇죠. 그리고 장이 안 좋으면은 뭐 해지주들 같이 종목에 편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, 해지주들 뭐 방송에서 다 몇 번 언급했죠.
그리고 지난 추천 종목들도 잘 주셔야 되겠습니다. 추천 종목들도 아직 갈 종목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제 방에서 함께 해보시죠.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률을 높여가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